연 매출이 한 육억에서 칠억 정도 됐었는데 코로나 겪으면서 이억, 삼억 고까지도 내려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는 매장이 견딜 수가 없으니까.
대구에서 천연갈비 음식점을 운영하시고 밀키트 컨설팅 사업까지 확장하신 천연갈비 김주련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세상에서 가장 양심적인 갈비, 천연갈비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김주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운영 중인 가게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대구의 송해공원 인근에서 신도시 상가 이 층에서 운영하고 있고요. 좌석수는 백이십 석인데 매장은 지금 점심 장사는 따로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오후 다섯 시 오픈, 오후 아홉 시에 마감하거든요. 평일은 네 시간만 영업하고 있고요. 나머지 시간은 이제 온라인이랑 이제 밀키트 홍보 이런 걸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픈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지금 이 매장은 저희가 구 년 차인데 그 전에 식육식당도 한 십 년을 했기 때문에 거의 한 이십 년 차 돼가죠.
코로나 때는 좀 힘드셨지만 지금 매출 좀 많이 회복하셔서 잘 되시는 거죠?
네. 정상화는 좀 됐지만 예, 지금 소비자들이 심리 자체가 위축돼 있고 이래서 매출이 예전만큼 올라오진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온라인을 같이 키워놨는데 훨씬 더 안정적이고 좀 불안함이 적죠. 이제 매장에 손님이 적어지면 어떡하지?
음,
이런 것도 좀 적어지는 것 같고, 제가 신도시에 처음 오픈했을 때는 연 매출이 한 육억에서 칠억 정도 됐었는데 코로나 겪으면서 음, 한 이억, 삼억? 고까지도 내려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한 삼분의 일 정도로 내려갔었는데 그렇게 해서는 매장이 견딜 수가 없으니까 이제 밀키트 개발을 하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해보자 싶어서 운영 방법을 좀 바꿨고요.
음.
직원들도 많이 추려졌고 제가 조금 생각해야 될 시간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원래는 저희가 휴무가 없었거든요. 휴무도 만들고 운영 시간 자체도 좀 줄여서 더 효율적으로 하려고 많이 바꿨죠.
지금 같은 경우는 예전 매출에 비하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그래도 음식점이 좀 회복이 된 건가요?
어, 그렇죠. 지금 어느 정도 회복이 됐고 매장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온라인이 같이 있기 때문에 인건비나 지출 비용도 많이 줄면서 매출이 올라가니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예, 편하죠.
네, 같이 하니까. 음. 음. 그러면 음식점을 처음 오픈하셨을 때 아까 연매출이 한 육억, 칠억 나오셨다고 하셨으니까 굉장히 성공적인 사업이었네요.
네네. 어, 그렇죠. 네.
그때. 물론 뭐 지금도 잘 되시지만 음식점이 성공하려면 어떻게 좀 해야지 잘 되나요?
저는 아무래도 기본에 제일 충실해야 될 것 같아요. 좋은 재료 써야 되고 재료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면 아무래도 조금 손님들이 다 알아보시거든요. 요즘은. 요즘 외식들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재료 자체가 벌써 질이 떨어지면 손님들이 안 오세요.
음. 네.
제일 첫 번째는 기본에 충실하는 거. 두 번째는 고객이 말하시기 전에 저희가 움직이는 거죠. 고객의 마음 읽는 거.
어,
그래서 필요하신 거 보여지면 왔다 갔다 하면서 챙겨드리고, 그리고 뭔가 언짢으신 표정이 있으면 분명히 불만이 있으신 거거든요.
네. 음.
그러면 이제 어, 어떤 것 때문에 불만이 있으신 거지? 이제 먼저 인지하고 이제 계산하실 때 이제 뭐가 불편하셨습니까? 여쭤보고 그 부분이 마음에 안 드셨다 하면 저는 그 돈 안 받아요.
만약에 냉면이 나갔는데 냉면이 불어서 안 드셨다면 고객님이 저한테 어필하지 않으셔도 제가 이걸 캐치했다면 그 돈을 빼드리고 계산하거든요.
네.
그러면 그 고객은 무조건 찐 단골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또 아무래도 지역 상권이다 보니까 오시던 분들이 계속 오세요.
음.
그래서 좀 단골 위주로 하기도 하고 오시는 분들한테 좀 진심으로 다가가는 편이죠.
음.
예. 그래서 나가실 때도 웬만하면 제가 있을 때는 저희 매장 앞에까지 배웅해드리고 단골분들 뭐 생일일 때 오시면 작은 거라도 챙겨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벤치마킹이에요. 이게 저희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소상공인들이 다 잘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주기적으로 주위에 맛집들 생기거나 새로운 집들 생기면 가서 먹어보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어, 뭐가 유행이 바뀌었지? 어떤 사장님은 어떤 걸 잘하지? 이제 염탐도 해오고 이제 그런 거 접목도 시키면서 흐름을 안 놓치려고 노력 많이 해요. 내가 최고일 수는 없기 때문에 최선을 하려면 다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도 봐야 되고, 그래서 흐름을 좀 많이 타는 편입니다.
약간 얘기해 주셨던 것 중에 궁금한 게 사실 가게에 사장님이 계시면 사장님이 이제 고객 응대를 좀 맞춰서 같이 하겠지만 안 계실 때 이제 직원들이 사실 고객 응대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직원들이 사장님처럼 잘 할 수 있게 하시는지.
네. 네. 그렇죠. 저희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일은 되게 힘들어요. 고깃집 같은 경우가 노동 강도가 최상이거든요.
어,
그래서 한번 오면 이제 다 못 버티고 나가요. 근데 좀 하겠다 싶은 놈들은 벌써 한 삼 일 지나면 달라지거든요. 이제 뛰어다니기 시작하고, 그런 직원들은 그냥 단순하게 서빙을 시키는 게 아니고, 어, 거의 점장급으로 교육을 시켜요.
어,
그래서 이제 손님이 이랬을 때 이렇게 하고 내가 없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다 가르치거든요. 그러면 요즘 주휴수당 안 주려고 짧게 쓰잖아요, 직원들.
음, 네.
그런 직원들 일을 많이 주죠. 그래서 좀 책임감이 있게 되면 어, 저 있을 때보다 더 잘해요. 그래서 손님들이 이 직원이 인수한 거 아니냐고 외려 되물으시기도 할 정도로 응대도 너무 잘하고, 또 제가 없어도 씨씨티비 굳이 안 봐도 될 정도로 너무 잘해주거든요.
어,
그래서 진짜 이 친구들은 오면 거의 밥부터 먼저 먹이고요. 이게 사람이 배고프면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우선 밥부터 먹이고 가족같이 대해주면 이게 통하더라고요, 진심은. 그래서 직원들이랑도 소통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 지금 초반에 일했던 친구들 이제 구 년 차인데 아직도 연락이 와요.
아,
그래서 사장님 항상 하는 거 보면 응원한다, 뭐 덕분에 일해서 좋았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고, 직원들도 알바만 해서 돈을 벌어가는 게 아니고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알아놓고 나면 나중에 다른 사회생활 할 때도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많이 얘기해줘요. 일은 힘들지만 이걸 해놓으면 너한테 분명히 도움되는 것이 있을 것이다.
어, 음, 음.
그게 또 애들이 알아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특별히 뭐 대표님만의 어떤 직원 관리라든지 직원 교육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매뉴얼을 만들어 놨어요. 최근에 이 년 전에 들어온 직원이 그 매뉴얼을 업데이트 했거든요.
직원이.
거기에 꿀팁이 있어요.
응.
손님이 뭘 물었을 때 네 하기보다는 예하라고. 응, 그러니까 좀, 예.
어, 맞아.
요즘 애들, 엠지들 그거 안 되거든요. 그리고 또 자기가 실수한 게 아닌데 왜 내가 죄송하다고 해야 되지?
아,
그거를 못 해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네가 우리 매장에 있기 때문에 매장에서 일하는 동안에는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해야 된다. 그래서 조금 그런 교육부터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일을 가르치는 게 아니고 그런 이제 마음가짐이나 그런 걸 좀 신경 쓰는 거예요.
어, 예, 어,
저는 진짜 잘하는 직원들은 좀 일을 많이 주고 싶어요. 이게 짧게 짧게 해가지고는 업무 파악도 안 될 뿐더러 손님들도 불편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일에 능숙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래서 저는 좀 잘하는 직원들은 주일상 당연히 줄 만큼 하고 또 잘하는 직원은 뒷돈으로 조금씩 용돈도 챙겨주고 그럼 <laughs> 아무래도 잘하는 직원들은 챙겨줘야죠.
어, 아, 이게 팁이네요.
줘야지 또 잘하니까.
음식점 운영하시면서 가장 어렵고 힘들었었던 때는?
아무래도 코로나 때 아니었을까 싶어요. 정말 너무 바쁘게만 살다가 갑자기 제로 상태가 돼버리니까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맞아요.
너무 막막하기도 했고, 근데 당장 운영은 또 해야 되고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고, 그때는 처음 했던 거는 관공서의 도시락 배달이었어요. 네.
아,
이제 딱 시간 맞춰서 열두 시쯤에 이제 뭐 백 세트, 백오십 세트 이렇게 옆에 군청이 있거든요. 군청하고 관공서가 좀 많은 편이라서 공무원들 이제 식사를 못 나오시니까 도시락 배달을 했어요.
네.
근데 한 육 개월 하고 나니까 저희가 재료 같은 걸 좀 좋은 거 쓴다 했잖아요.
어, 네.
안 남더라고요. 안 남고 체력적으로 너무 힘든 게 백오십 세트를 아침마다 하려면 진짜 한 여덟 시에 나와서 계속 싸야 되거든요.
어, 네. 네 시간을?
네. 그리고 또 이제 따뜻하게 드시게 하고 싶어서 최대한 시간에 맞춰서. 그러니까 너무 체력 소모도 많고 또 장사가 남아야 되는데 안 남으니까 딱 정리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극복하고 있지 봤더니 이제 포장 판매 이런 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도시락은 접고 점심 장사를 조금씩 하면서 포장을 해드리기 시작했는데 너무 번거로운 거예요.
음,
미리 준비해 놓을 수도 없는 거고 그때그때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서 어, 조금 고민하던 차에 그때 밀키트가 유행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간편하게 손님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밀키트를 개발했어요.
음. 마지막으로 음식점 운영이 힘들거나 이제 막 음식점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조언을 해주신다면?
제일 좋은 건 안, 창업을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laughs> 싶긴 한데요.
<laughs> 성공해야 되는데.
아, 근데 성공은 해야 되고 이제 또 하시려고 마음 먹었으니까 창업을 하실 거면 저는 진짜 동종업계 가서 뭐 일주일이든 열흘이든 무조건 경험해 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음, 음, 음,
요즘은 어른들이 지원을 많이 해주시니까 어른 돈으로, 그러니까 부모님 돈으로 창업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가게 뭐 이쁘면 하고 위치 좋으면 하고 하는데, 어, 저희 가게도 오셔서 계약했다고 오시는데 옆에 상가, 상가들 계약했다고 오시는데 안 가보셨대요, 다른 데를.
음,
저는 시장 조사 꼭 하셔야 된다고 보고, 그 왜 바빠야 될 시간대 있잖아요. 그때 유동인구가 얼만큼 있는지, 이 동네 상권이 어느 정도 내가 건질 수 있는지 좀 시장 조사를 많이 하시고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진짜 뭐 일억, 이억 들여서 해놨는데 장사 안 되면 망하는 건 일 년도 안 걸리거든요. 일억 말아먹는 건 진짜 시간 문제입니다. 그래가지고 무조건 조금 신중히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매장 운영하시면서 힘드신 분들은 솔직히 요즘 창업하시는 분들 준비를 너무 많이 하세요.
음, 음,
마케팅부터 시작하시기 때문에 기존에 계시던 분들은 많이 힘드실 건데 저는 그렇게 힘드실수록 하루를 좀 쉬셨으면 좋겠어요.
어,
지금 너무 바-, 힘드시다 보니까 더 못 쉬시는 것 같아요.
음,
매일 오픈하시고 이제 한, 한 달에 하루 쉴까 말까 하시는 분들도 많던데 그러면 지치거든요. 매장에 돈은 안 되는데 자꾸 나오신다고 일이 해결되진 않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가지시고 내가 뭘 더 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주위에 좀 잘한다는 사람들 있잖아요. 좀 조언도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자기만 보고 계시니까 답이 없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주위에 좀 잘하시는 분들이나 뭐 잘 견뎌내신 분들, 그리고 또 저 같은 사람들 있거든요.
맞아요. 네,
오지랖 넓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좀 도움을 받으셔서 꼭 매장이 아니고 다르게 할 수 있는 뭐 하물며 밀키트든 아니면은 요즘 배민도 포화 상태라고 하지만 어디든지 구멍은 있거든요.
맞아요.
또 내가 잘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고민하실 수 있는 시간을 만드셨으면 좋겠어요.